전국 30만 대리기사 여러분,
슬기로운 대리생활을 얘기하는 썰 푸는 대리기사 둘입니다.
썰 푸는 대리기사 둘입니다. 자, 대리기사 들 아니고 둘입니다. 자, 대리 1.
얼레벌레.
자, 대리 2, 저 흑기사입니다. 자, 4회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3회차에 이어서 상식으로 알아보는 시간, 좀 옛날 얘기긴 한데 예전에는 이랬다 정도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주제는 아이콘입니다. 아이콘은 사실 서울 수도권, 서울에서는 사실 조금 계륵 같은 존재였어요.
그렇죠.
예, 뜬금포로. 근데 가격은 나쁘지 않았어요, 아이콘은.
강남에서 지지고 있다가 또는 죽고 있다가 아이콘에서 동탄이나 병점 요런 저쪽 남부권 그런 장타가 간혹 올라와.
그쵸. 남부권.
그거 좋다고 그냥 가는 거지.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콜만, 그러니까 로지 콜마너는 이제 서울 수도권 전국으로 이제 좀 이렇게 뭐 살짝 뭐 더 좀 이따 얘기 드리겠지만 그렇게 했다고 그러면 아이콘은 좀 남부권이 좀 강세였던.
그렇죠. 경기 남부권.
예, 근데 사실 이게 좀 차이가 뭐가 있냐면, 저희가 나중에 이제 얘기 드리겠지만 이제 광역대리랑 법인대리, 그 다음에 이제 지역대리, 이제 이렇게 나눠지는데, 지역대리 같은 경우에 아이콘을 많이 썼습니다.
네. 아,
예, 왜냐면 이제 지역대리 분들은 이제 주로 이제 자기네 그 발렛이나 거기에서 일하셨던 분들이 1차로 좋은 콜들이나 이제 먼저 콜이 발생한 거를 이제 타고 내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안 빠지거나 그런 콜들을 이제 따로 이제 무전기나 해가지고 근처에 있는 업소 이제 기사들을 섭외를 했었는데, 그것도 안 된다 싶으면 이제 올렸던 프로그램이 이제 주로 아이콘.
아이콘에다 올렸고.
그래서 이제 왜 남부권에 보면 뭐 유현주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이제 그래서인지 몰라도 어쨌든 간에 제가 알고 있기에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용이 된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이제 아이콘은 이제 남부권에서 강세라는 얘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에 이제 물론 이제 콜마너로 주력을 했지만 아이콘을 써봤기 때문에 일단은 저도 이제 좀 의도치 않게 이제 남부권 쪽에 이제 그때 당시 살았고, 그래서 이제 아이콘을 저는 좀 쏠쏠히 재미를 많이 봤죠. 그래가지고
그렇죠. 아이콘을 또 버튼을, OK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그게 자동으로 눌러졌으니까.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전에도 이제 지지기란 걸 자꾸 얘기 드리지만, 로지나 콜마너도 다 지지기가 됩니다. 근데 아이콘은 정말 특이한 프로그램이에요. 왜냐? <clears throat> PDA 당시에 아이콘은 그 누가 발견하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이콘이 두 창이 열립니다. 그냥 로지 콜마너는 안 돼. 나도 해봤는데. 근데 그것도 나 솔직히 어느 모임에서 어떤 기사님한테 제가 배운 거예요.
어,
그분이 제가 그때 썼던 포즈 310 사용 방법이랑 아이콘, 남북권은 아이콘 강세니까 아이콘 쓰는 법을 알아야 된다 해가지고 그분이 아이콘 쓰는 법 알려주는데, 특이하게 아이콘 한번 클릭을 하고 창을 열었잖아요. 근데 또 클릭을 하니까는 또 열리는 거예요.
또 열려. 예.
이게 창이 두 개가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그때 당시에 그 포즈 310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지지기가 됐는데, 이 아이콘은 특이한 게 한번 지지기를 1분을 만약에 했다, 내가 1분간 지지기를 때렸다, 그럼 손을 놔도 1분간 더 지가 알아서 다다다다다다다 이제 클릭을 해줍니다.
예. 1분간 다다다다.
그러면 그 사이에 다른 콜마너나 다른 아이콘 두 번째 창을 열어놓고 콜이 뜨면 그걸 제가 이제 꼬챙이로 찍는 거죠. 이제 그런 게 가능했다, 그때 당시에.
버그 아니었나? 버그.
버그죠.
아,
버그인데 제가 볼 때는 실수로, 제 추정인데 어떤 기사님이 실수로 다시 눌렀는데 그게 열린 거예요.
예. 깜짝 놀랐겠네.
어라? 이게 뭐야? 이러면서 이제 발견한 게 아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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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퍼진 게 아닌가라고 추정을 하는 건데, 아무튼 그때는 그런 방법을 썼었어요.
아, 지금은 안 되나요?
지금은 안 되죠. 네, 지금은 절대 안 되고요. 아무튼 지금은 안 되는 걸 아시고, 그때는 그런 게 좀 가능했다.
그러니까 투지폰 쓰던 분들도 과거에 딱따구리라는 기계를 혹시 들어봤나요?
전 들어본 건데 기억은 잘 안 나요, 사실.
아, 그러니까 다도 서울에서는 못 봤는데 부산 지역이나 지방에서는 그걸 사용했다고들 하더라고요.
음,
그게 그러니까 장치죠.
음,
하나의 투지폰에다가 연결을 해서 엔터키를 다다다닥 눌러주는 그런 기능 장치가 있는 매크로 프로그램 같은 파일, 매크로 파일 같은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음. 아무튼 이제 방금 이제 매크로 얘기하셨지만, 이제 아이콘까지 이제 얘기했지만, 아이콘 마저 설명드리고 다시 이제 그거 지식 얘기할게요.
예.
아이콘도 똑같이 이제 인터페이스나 그런 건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콘도 역시 이제 취소 페널티 있었고요. 그때 제 기억에도 500원이었던 게 기억나요.
예. 나는 1,000원씩 빠져나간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제가 잘 기억하는데, 저는 이제 그 500원씩 빠져나왔고, 로지 콜마너 아이콘은 이제 전화해서, 상황실에 전화해서 잘못 잡았어요, 빼주세요.
예, 예,
그러면 1,000원이 붙었어요. 예, 1,000원이 빠졌고, 아무튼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자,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기사들이 이제 지지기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손으로 이제 수동을 했던 거를 이제 프로그램으로 이제 만듭니다. 이제 그게 이제 매크로라고도 했었고, 지지기 프로그램이라고 했었죠, 이제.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으로 버튼을 눌러가지고 또는 고무줄을 엮어가지고 계속 그걸 누르겠던
물리적으로 했던 것들을 프로그램,
그거를 이제 프로그램을 누가 개발을 해서. 그래서 저번에도 저희가 1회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이제 얼레벌레님이 얘기하신 게 뭐 교보타워 사거리에서 뭐 2만원씩 받고 뭐
문자 인식 프로그램을 깔아준다거나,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지지기 프로그램을 깔아준다거나 이제 그랬죠. 그리고 예, 그쵸.
뭐 칩을 깔아준다거나,
이제 뭐 최적화를 시켜준다거나.
예.
그리고 이제 방금 얘기했지만 이제 뭐 이제 불법 프로그램, 그쵸.
예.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게 진짜 불법인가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그 명칭은 사실 까먹었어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 그 아주 유명했던 최고가가 아마 월 10만원짜리도 내가 들었었는데 다 잡아왔던 것 같아요, 그게.
예. 다 잡아? 예.
근데 그게 다 잡아도 종류가 몇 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유명했던 게 다 잡아인데 그때 제가 기억에는 한 달에 5, 6만원씩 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예.
그러니까 불법 프로그램은 대충 그렇죠. 이제 로지 콜마너 아이콘을 띄워놓고 그 다음에 불법 프로그램을 띄운 다음에 거기에서 출발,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목적지 금액을 설정을 하면 그거를 가지고 떴을 때 먼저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또는 금액 설정. 예.
근데 10만원짜리가 있다고 했잖아요.
예.
그거는 제가 이제 들은 썰인데 서버에 올라오는 콜을 바로 그냥 땡겨온다.
예. 그러니까 해킹식으로 해서 올라오는 걸 먼저 잡아채 갖고 나한테 보여준다라는 식으로 영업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예. 예, 맞아. 그래서 그거는 최고가 10만원, 월 10만원. 그랬던 걸로 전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나 순발력이 없는 분들은 돈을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라고도 하는데 많이 벌었을 것 같더라고요.
그쵸. 예.
그런 거 자신 있게 봅시다 그러면 그날 콜 수행한 것들 다 보여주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런 분들이 보면 금액들이 좋아요, 아주. 예.
와, 나는 보지도 못한 것들, 씨, 아,
근데 조금 이제 양심 있는 분들은 그냥 살짝 보여주기만 하고 이게 뭐 불법 프로그램 쓴 게 아니에요 그랬는데 좀 그냥 잘하고 싶은 분들은 아 이거 뭐 불법 프로그램 깐 거예요.
그거 딱 하는 거 보여줘요.
아, 이 기사님도 이거 해. 예.
아줌마 기사님들, 여기사님들 잘 보여주더라고요.
예. 예, 뭐 그랬죠. 이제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암암리에 까는 경우도 있었고, 교보타워 사거리에서 이제 그걸 대놓고 로지 콜마너 아이콘 깔아드린 대신에 이거 깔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얹어가지고, 이 예를 들어서 단말기 PDA를 팔면서 이거 사시면 불법 프로그램 월 얼마에 좀 저렴하게, 그러면서 로지 콜마너 아이콘 다 세팅해드림.
예.
그 세팅이 뭐냐면 딱 버튼을 예를 들어서 지금의 뭐 예를 들어서 뭐 로지 분할 딱 누르면 로지가 이제 뭐 1, 2, 3을 딱 해주는 것처럼 로지 콜마너 아이콘이 딱 뜨면서 프로그램까지 딱 뜨는 거예요. 자동 프로그램까지.
그러니까 과거에는 프로그램 기술력이 없어서 지금처럼 로지 1, 2, 3, 3분할이 안 됐었는데 이제 그거를 프로그램화해서 되게끔 분할을 해준 업자가 있었죠.
예. 안 됐죠. 예, 예. 그쵸. 예. 그런 사례죠. 예, 그쵸. 이제 그거를 해서 또 하나의 이제 틈새 시장을 창출한.
예.
예. 사실 근데 그것도 이제 법적으로 이제 나중에 다자바나 AI 프로그램도 법정 공방을 합니다. 나중에.
아, 그러니까 홈페이지도 나오고 있으니까 이건 합법인지 불법인지 정확히 판단을 못 하니까 우리는.
예. 예, 예, 예. 그 제 기억에는 이제 그 프로그램사들이 업무 방해로 그때 소송을 건 걸로 기억을 해요.
예. 아, 아,
예. 그래서 제 기억이 맞다고 하면 AI 콜은 근데 무죄가 난 걸로 기억을 해요.
음.
이것도 그냥 제 그냥 기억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는데, 저도 이거 얼레벌레님한테 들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자 인식은 이미 콜 뜬 거의 과정에서 문자로 표현해서 클릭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죠. 이제 손쉽게 기사들의 편의를 도모한 프로그램이다 이건데, 다자바처럼 뭐 예를 들어서 해킹식으로 잡아내는 그런 게 아니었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뭐 무료 판정이 났다 뭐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예, 막 잡아대는. 예, 음.
근데 지금도 암암리에 불법 프로그램을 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 지식이나 뭐 불법 프로그램 돈다는 얘기는 이제 뭐 여러 카페에서 돌았던 얘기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불법 프로그램은 존재하는 걸로 저는 인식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프로그램 상으로는 그걸 잡아내서 이제 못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택시 기사들은 물리적인 지지기를 쓰고 있어요. 무전기 같은 거를 단말기에 꽂아가지고 금액이나
아, 아니에요. 택시도 그런 불법 프로그램 존재해요.
그러니까 불법 프로그램 존재하는데 걸리기 때문에 물리적인 것들을 하나 옆에 붙여놓고 붙인다고요.
예, 뭐 그런 게 있었는데 택시도 내가 타봤었는데 <clears throat> 예전에 제가 그 카카오 불법 프로그램을 탑재한 걸 내가 본,
예. 예. 음, 예.
탑재한 제가 택시를 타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얼핏 봤는데 프로그램이 약간 틀려요.
음.
근데 그거를 싹 숨기더라고. 예.
아, 근데 지금은 기계도 따로 있어요.
그쵸? 예, 예.
그리고 퀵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 그런 거 말고 이제 프로그램이 있죠.
그쵸. 물리적 버튼 있잖아요, 그것도. 예.
매크로 프로그램들이 아주 대놓고 장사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쵸. 예.
한 달에 5만 원, 6만 원씩 기사들한테 자동으로 잡을 수 있게끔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홍보도 하는데, 인천 지역에서 쓰던 이지, 지금 없어진 그 대리 프로그램 이지에서는 아예 프로그램 자체 문자 인식을 넣었어요.
음. 그쵸. 예. 음,
그래서 인천 기사들은 항상 도착지를 설정해서 갖고 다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그것들을 이지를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쓴 것 같은데,
음, 음,
인천 지역 기사들은 그런 걸 잘 활용해서 삥바를 많이 탔죠. 한 업체에서는 삥바리 탄 기사들 또는 콜수 제일 많이 탄 기사를 한 달에 한 번씩 쌀 한 가마씩 줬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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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 때문에 다들 인천 기사들은 삥바리만 한다라고들.
그쵸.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그랬고, 지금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저는 뭐 이지를 써본 적도 없고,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인천 지역은 저도 이렇게 많이 몰라요, 사실은.
예,
뭐 나를 뭐 대표적인 뭐 조금 알기 때문에 그냥 예전부터 그냥 이지는 인천에서 활동하려면 꼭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알고 있고, 그리고 인천 지역에 꽉 잡고 있는 또 대리 업체가 있잖아요.
예.
거기에서 주로 이제 이지를 썼기 때문에, 그래서 인천에서는 이지를 안 쓰고서는 돈을 못 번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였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또 이제 그 프로그램만 딱 그 업체에서 깔고 다니면 그 업체가 따로 다마스를 운영을 했거든요.
예. 음.
다마스 셔틀.
네.
그러니까 그거를 딱 보여주면 그냥 공짜로 딱 타는 거예요.
네.
기사들.
아무튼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좀 너무 옛날 얘기를 해가지고 뭐 사실 뭐 초보나 지금 시작하신 분들은 하등 뭐 쓸데가 없지만, 사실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게 각 프로그램들마다 연합이 있었고 그게 아직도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내가 왜 시작하는 곳에서 콜이 없을까, 그것도 아직은 유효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조금 이해하시라는 취지에서 얘기 드린 거고, 예.
관계가 있죠.
그리고 이제 로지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분할 프로그램이 없었지만 이제 스마트폰, 이제 안드로이드 폰으로 이제 쓰면서부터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분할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서비스를 하는데, 아이콘까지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에 그 분할을 한번 써본 적이 있었었는데 콜마너까지 지원을 하는 걸로 예전에 봤었어요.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다음에 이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